번개TV 3님 어서 들어오세요.
추천 감사드립니다. 로켓 감사드리겠습니다. 뭐죠? <laughs> 아, 애매한, 좀 이따 드리겠습니다. 이 판 끝나고. 구독님 어서 들어오세요. 아, 매니저.
아, 매니저 나중에 드리겠습니다. 호경님 어서 들어오세요. 매니저 죄송한데 나중에 드릴게요. 지금 자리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. 매일 들어오시면요. 매일 들어오시고 제 방송 매일 보실 수 있을 때. 제가 방송을 끝날 때까지 같이 해주시면. 일단 얼굴 뒤에 두고 천천히 갈게요. 아, 나중에 드린다니까요. 아, 소가 여러분들 폭탄병 데미지 너무 세지 않나요? 한 10시 반 정도? 아, 나 일법 진짜 싫더라. 엘릭서 좀 모았다 갈게요. 목소리 울리나요? 지금 거실에서 하고 있어서 아마 삼총사 또 나올 것 같은데. 추천 감사드립니다, 베어 유튜버님. 인드라. 애매한데. 일단 많이 맞았죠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오호. 진짜 잘 막았죠?
근데 못 막죠. 방어법으로. 앙? 양님, 바라기, 바스티온님 어서 들어오세요. 와, 구독님 사탕 50개 진짜 감사드립니다. 쟁이모님 안녕하세요. 응원 감사드립니다. 제가 후원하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매니저를 드려요. 쿵이는 제 친구여가지고 주는 거고, 네, 쿵이가 아직 안 들어왔네. 아, 토네이도가 싫다네. 솔직히 토네이도가 짜증나긴 짜증나요. 자, 이번에도 댓글 좀 바꿔봅시다. 이번에도 바꾸죠. 뭐 라바는 뭐 언제나 바뀔 수 있어서. 아, 현질 안 하셔도 돼요. 제 사탕 충전 저기 사탕 가게가 있어요. 사탕 거기 사는 데 들어가시면은. 자, 이번에는 아, 피카츄님 인사 못해드렸는데 죄송합니다. 어서오세요. 김김유주님 어서 들어오시고요. 제가 배골덱 해봅시다. 베이비 골렘 저거. 제가 아직 통나무가 없어가지고 어딨니? 여기도 없네. 아, 왜 이렇게 안 보이냐? 엘릭서 수준으로 볼게요. 이래야 잘 나오는데. 다 끼고 있냐? 아니, 애정이 안 보여. 애정아, 여기 있다. 눈이 요즘 이상하네요. 갓기맨.
이제 누구를 하지? 뭐 스킨 듭시다. 이 정도면 됐겠죠? 갑시다. 천원님 와서 들어오시고, 클랜, 여기 피카, 아니 뭐래. 하늘의 별입니다. 아, 네. 콩이 방송에서 보셨던 분이네요. 자, 제가 이거는, 아, 자, 잠깐만. 아, 야, 이러면 안 되지. 나쁜, 수반. 아, 죄송해요. 아, 저번 클 이름이, 아, 해골 빼셨네. 번개를 보셨나? 슉. 처음에 엘정은 뭐 앞에 거를 봅시다. 천천히 갈게요, 공격. 줄 건 주고 할 건 하자. 아, 잣됐다. 아, 야, 이거 못 막아, 이거. 아, 아마, 한 대 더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아, 스솔, 내일 하겠습니다, 내일. 내일 방송 못 찍을 수도 있는데. 아, 진짜. 이러시면 안 되는데. 일단 타워 한 개 줄게요. 줄 건 주고, 갈 건 가자. 아씨. 여기서 밀리면 안 되는데. 타워 나갔죠, 이거? 오케이, 좋습니다. 일단 얘 안 막아도 될 것 같고. 오케이, 맞췄고. 하나도 안 무서워요. 갑자기 무서워졌네.
아하, 야, 이년아. 아유, 이거 천천히 가보자. 이러면 안 되는데. 오케이. 오케이, 붙었죠? 다 나갔습니다, 이거. 오케이, 이걸 이기네요. 하늘의 별클입니다. 화질 괜찮은가요? 이찬희님 어서 들어오세요. 구독님! 사탕 450개 진짜 감사드립니다. 아, 눈 따가워. 왜 이러지? 와우, 진짜 감사드립니다. 산타님이랑 슈바님 시작하셨네. 호날두님도 계셔. 네, 이찬희님 어서 들어오세요. 시작했네. 호날두님. 현질이세요? 올. 일단은 상대 호그덱이면은 매우 불편합니다. <laughs> 같은 덱이야. 아, 막을 게 없는데. 얘 몸빵? 나도 얘다. <laughs> 어떡하지? 아니, 처음에 번개 있었으면은 잘 되는데. 아씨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최종 부셔졌고. 아, 짜증나. 아. 이름 엘정이랑 역시 같이 쏘시네. 아씨. 아, 임페가 짜증나긴 짜증난데 저도 써요. 아, 별걸로 다 막아 이 사람아. 아, 이걸 지냐? 와, 아, 호날두님 진짜 짜증나게 하신다. 아유, 별걸로 다 막아. 짜증나. 투아미투님 어서 들어오시고요. 몰몰님 어서 들어오세요. 네, 투아미투님 어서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짜증납니다. 매우. 진짜. 너무. 이 덱으로 해봅시다. 랭커 덱 정도 해볼까요? 할 짓 없어서 이 짓이 나네요. 아, 진짜 통나무. 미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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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쳐. 뭐 별덱을 다 써. 아니, 왜 똑같은 사람을 계속 누르냐, 병진아. 아, 사람들이 소토리님 어서 들어오세요. 다 어디 가셨지?
로켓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이렇게 해볼까? 번개님 다시 들어오셨고, 피카츄 라이츠님 다시 들어오셨네요. 호날님. 아, 나 정말. 아, 네. 아으씨, 행운을 빌어라, 정말. 아, 네. 네, 저도 이렇게 하고.
자, 이거는 못 막죠. MG.